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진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앞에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쏠라티라는 모델입니다. 요거 찾으시는 분은 많았는데 들어오는 케이스가 별로 적어서 소개시켜드릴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요 모델 제가 오래간만에 들어온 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18년식에 20년 제작을 했습니다. 24,000 주행했고요. 그리고 변속기 오토로 되어 있고 승차 인원 5인입니다. 일종 보통으로 가능하게 되어 있는 그런 차종입니다. 쏠라티 기본 외관에서 크게 변화를 준 부분은 없어요. 전면부에 이렇게 요거 벤츠 스프린터처럼 앞 모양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현대 쏠라티이기 때문에 요 현대 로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본 베이스는 흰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 부분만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현재 갈아 놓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90% 이상 남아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뭐 백밀러나 이런 거는 재치 그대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출입문, 캠핑 공간의 주출입문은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식으로 되어 있고, 올라갈 때 이렇게 손잡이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로 넘어오면 위쪽에 어닝 달려 있고요. 기본 창문 요거 15인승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창문이 DN9까지 다 되어 있고, 요 맨 뒤에 창문은 살짝 이렇게 한 15cm 정도 들려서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환풍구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전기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후면부 쪽에는 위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열어서 꼭 마스터처럼 뒤에 문이 양쪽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고요. 짐 싣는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 뒷문 열 수 있는 장치, 잠글 수 있는 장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뒤쪽에서 지금 배터리 얼마 있는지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하부 쪽엔 뭐 특별한 장치 되어 있나 한번 봐드리고 갈까요? 언더코팅은 되어 있고요. 예, 특별한 장치는 안 되어 있습니다. 뭐 쇼바라든지 뭐 그런 거는 무게 초과를 안 했기 때문에 기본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돌아볼게요. 운전석 쪽 측면부에는 물 넣을 수 있는 물 충전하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진짜 다 네 짝 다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승차 공간 보시면 승차 공간은 1열에 2인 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천장에 가죽 작업 다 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관 전체적으로 봤을 때 18년식입니다. 뭐 잔기스는 있지만 큰 기스나 뭐 찍히거나 그러는 건 없어요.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예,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게 되면 제 머리 위쪽으로 이렇게 섰을 때도 한 5cm 정도 남아 있고요. TV 천장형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승차 공간이 이렇게 5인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동 중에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5분 다 모여서 승용차처럼 갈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좌석도 상당히 이 정도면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한 자리는 조금 접이식이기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한데 네 분 다니실 때는 편안하게 되어 있고 5분도 가능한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요 공간은 신발 신고 돌아다니게끔 기본 차처럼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서 신발 벗어서 위로 올라간다면 이제 캠핑 공간이 바로 이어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냉장고 130리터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뭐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면 수전 일체형 싱크볼과 수전, 그리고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싱크대 밑에 쪽으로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요. 이런 거 다 그릇이나 뭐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함이고요. 침대 공간이 조금 더 넓게 쓰겠다 하시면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더 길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 지금 침대로 보이지만 원래대로라면 테이블로, 식사가 가능한 테이블로 요거 위로 올라오면 한 5분 정도 식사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 낮췄을 때는 몇 분이 잔다고 해야 될까요? 요걸 자, 요렇게 한번 누워 볼게요. 요거는 좀 빡빡해요. 요렇게 잘 수만 있다면 4명이 잘 수 있는데, 요렇게 못 주무신다면 세로 눕기 하면 여기는 뭐 앞뒤 다 남으니까 여기서는 3분, 이렇게 눕는다면 4분, 그 정도가 가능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서부터 양쪽으로 쭉 상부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형 에어컨에 맥스팬 달려 있고요. 뒤쪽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장치들 되어 있는데, 컨트롤은 기본적으로 태양광, 물 수위 게이지 들어 있고요. 요거 통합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여기 다 뭐 실내등, 무드등 뭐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맥스 히터 들어 있습니다. 바닥 난방, 뭐 침상 난방, 그리고 뭐 온수 이런 기능 다 되고 히터까지 되는 그런 제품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어닝은 자동 들어가 있고요. 어닝 피는 장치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설명 다 드린 것 같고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가 620, 한전 충전기 60, 주행 충전기 되고요. 인버터도 5kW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태양광 270W, 천정형 에어컨, 맥스히터, TV, 냉장고, 인덕션, 개수대, 청수 200리터에 오수는 밑에서 받아 쓰게끔 되어 있어요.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외부엔 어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델 고객님 제시하신 판매가는 6,500만 원입니다. 쏠라티 오래간만에 들어왔고요. 키로수 상당히 괜찮아요. 24,000이기 때문에 요런 거 관심 있었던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